똑같은 시련에도 누구는 무너지고 누구는 더 단단해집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요즘 자다가도 걱정 때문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내 인생만 멈춘 것 같다 는 불안함, 정상이니 안심하십시오. 성경의 인물들도 그런 밤을 지났습니다. 중요한 건 시련의 유무가 아니라 그것을 통과하는 세 가지 습관입니다. 오늘 그 공통점을 알면 여러분의 불안은 곧 평안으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돈이나 건강 때문에 인생이 멈췄다고 믿지만 성경은 다르게 말합니다. 우리를 진짜 무너뜨리는 건 상황이 아니라 성령께 묻지 않는 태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성령을 따라야 하는데 우리는 내 힘으로만 해결하려다 지쳐버립니다. 어려움은 나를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는 영적 신호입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즉시 멈추고 묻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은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마음이 급해질수록 우리는 엑셀을 밟지만 승리하는 사람은 기도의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주님, 지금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가장 빠른 길을 찾는 지혜의 시간입니다. 주님께 묻는 자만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감정보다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우리 마음은 이제 끝이야 라는 거짓말에 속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겨내는 사람들은 요동치는 감정 대신 변치 않는 약속을 붙잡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는 말씀 한 구절에 마음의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내 기분은 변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무엇을 붙드느냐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결과보다 순종을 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 전체 지도를 보여주지 않으시고 오늘 내디딜 한 걸음만 비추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처럼 말씀은 내 발의 등이기 때문입니다. 이겨내는 사람들은 결과를 다 알지 못해도 오늘 내게 주신 마음대로 작은 순종을 시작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모여 홍해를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기적이 됩니다.